해보세요. 아하, 보세요. 하나, 둘. 해봐. Come on. Come on, come on. 뭐하게? 하하! 가자. 넘어져, 넘어져, 넘어져. 아빠를 그냥 쭉 힘, 쭉 밀어, 쭉 밀어. 발 쭉 밀어. 해봐. 어, 그렇지. 조금 더. 아니, 했어, 방금. Drift. Come on, come on, man. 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발 하나 여기, 발 하나 저기. 벌려, 다리를. 여기를 잡아, 그 다음에 손으로. 다리로 밀어. 돼? 돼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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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